나가셨던 것 같은데?
아, 마중 가셨구나.
누님?
아, 쉰다고 나가셨어.
야! 야, 혈석 나온다 그러던다, 빨리.
왜, 뭐 나왔는데?
나 나왔는데?
<laughs> 세상도 넣었지, 당연히.
너 지상금 넣었냐? 갈 때?
그치.
갈아야지. 갈아서 강화석 먹어야지.
음.
무기 강화석.
어?
어떻게 그땅에 나오냐, 너는.
백 개.
진짜.
닥쳐. <laughs> 나도 짜증나니까.
진짜 운도 지질나게 좋다.
살짝, 살짝 기댔단 말이야. 나, 오, 혈석 많이 나오면은 그거 팔아가지고.
아, 한번 지금 내가 갈아봐? 바로 갈아볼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지마.
봐봐, 나는, 아, 씨발.
<laughs> 뭐?
뭐 나왔어?
고대 마력의 펜던트 다섯 개. 장비가 가서 백사십이 개. 전이사 한 개. 범투범이랑, 이름 뭐냐?
<laughs> 이름 뭐냐?
뭐, 이름 뭐, 뭐, 이름 뭐, 이름 뭐, 뭐, 뭐?
아, 재구형, 재구형. <laughs>
<laughs> 이름 뭐냐?
와, 이제 나 이제 이름 까먹어? 어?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와. 자, 여기 지금 너 혼자 구- 앞자리 구야.
아, 그래? 늙었네?
어, 어.
아, 왜 괜한 말을 꺼내갖고, 씨발, 늙었냐는 소리를 들어.
<laughs> 난 못 깨닫고 있었는데.
난 뭔 죄야, 갓 서른인데.
늙은 죄.
내가 더 많이 늙...
너무나 많이 주름진 채.
주름진죄라니 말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그거?
<laughs> 주름란.
<laughs> 씨발. 아, 쟤, 죄가 너무 웃기잖아.
가자, 주름맨.
죄가 너무 슬퍼. 주름진죄래. 아, 씨발.
어. 야, 주름.
<laughs> 왜 저래?
아, 씨.
아, 씨발, 이유가,
아.
왜 이래?
이유가 너무 슬퍼.
동영상 봤지? 서로, 서로 물려있어.
야, 채야, 빨리, 가- 어, 안 캐냐? 어?
아, 예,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 빨리 안 캐. 야,
아이고, 아이고.
비대 대물림.
어, 야, 이하청, 어, 일 안 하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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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이하참.
내가 제일, 내가 가배병정, 내가 정이네! <laughs>
<laughs> 너,
어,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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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굿.
아, 좋아.
아, 좋아. 와, 어, 어, 완료 안 됐어, 씨발.
뭐가?
베이비 핑크.
안, 조금 일단 안 먹어요.
근데, 안 가지.
여섯 시에 먹어요.
어.
끓여 먹어, 그냥.
응, 이거, 끓여 먹어요.
치킨 안 먹을 거야?
나중에.
아, 야, 치킨 좀 시켜줘라, 좀, 씨발, 짜증나게.
나중에. 뭐. 아니, 아까, 아까 지금 메뉴 가지고 야.
아, 손님인 건지, 진짜 시켜먹고 싶은 거 먹고 하고.
개웃겨.
치킨 좀 시켜줘, 좀.
아, 배 아파.
아,
씨발, 듣기 싫어 죽겠네.
망했네.
어딨어, 아무리가.
야, 니 앞에 있잖아. 눈 가는 떠봐.
어, 여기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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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화내?
아니, 우리 클럽 요정이 못 알아보니까 병신 같아갖고. 짠.
아, 아, 내가 요정이긴 하지.
응. 담배의 요정. <laughs>
담요, 담요,
스무 여죠?
담요.
담요 지역.
우와.
우와.
노가지 개구리 치냐, 자꾸.
우리 아무도. 어, 당신의 해머?
아, 그렇구나. 미안.
어, 성, 성성이래.
어, 가끔.
어, 황금 나왔다.
아, 맞다. 데미지 표시 나한테 나밖에 안 되지.
아, 진짜.
김을 양식한 사람이, 최초 양식한 사람 이름이 김, 김씨라서래요. 그래서 김, 그, 그게 김이 된 거야.
때려 맞췄다.
제 말, 제 말은 항상 뭔가 알고 말하는 것 같은데, 뭔가 신빙성이 없어. 응?
자, 머리 색깔만 바꾸면 되는 건가?
<laughs> 아니, 머리 모양을 바꿔, 병신아. <laughs> 그건 아니잖아.
이발.
이각은 조용히 해. 어디 지금 상감님들 말씀하시는데 껴.
뭐? 뭐 임마? 뭐 임마? 농탕토 물삼각 축하하면 누가 알아보겠냐?
어, 너, 아, 아니, 알아보지 말으라고 일부러 저렇게 한 거야. 사람들이 알아보면 쪽팔리잖아.
아, 그래?
아, 너가 뭐 화첸으로 써줘?
아.
화첸, 찬솔렛, 삼각, 물. 물
<laughs>
꺼져!
삼각이니 주의하시오. 이렇게 쓸 수 없잖아.
꺼져.
아니, 기껏 피해서 해줬더니 지랄이야, 씨.
아, 원한대잖아. 해줘, 새끼야.
아, 야, 이씨. 야, 이씨. 야, 하지 마.
축하했음이야, 심지어.
그 작가가 옛날에, 채야, 너 프라바의 연인 봤어?
예.
그거 말고,
드라마예요.
아니, 프라마이오니 말고.
아니, 프라바, 프라바야, 프라바.
드라마예요. 뭐야.
아, 개웃겨. 프라바이언이래요.
너를 잡아줘도 돼.
아, 나, 나도 그거 자연스러웠어, 너무.
브라, 프라바이언이 진아빠.
팔이에요,
잡자마자 들어오는 거.
진짜 형한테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했는데.
<laughs> 딱 들어왔어.
뭐야?
아, 들어오자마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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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하냐, 너 진짜.
잡으면 어떡하냐.
<laughs> 오자마자 미친놈아.
아, 씨발, 진짜 트롤러네.
야, 내가 잡았어?
그걸 왜 잡아? 어.
네가 잡았어.
오!
오자마자, 어, 정령이 있네? <laughs> 갈겨버려.
아, 씨발, 존나 당황했네.
<laughs> 아니, 다 걸리긴 걸리는데, 공, 공격 증가하려면 아나로즈 모드로 바꿔야 돼.
갈리긴 갈리는데,
뭐하는?
어떤 놈이야? 어떤 놈이야?
난, 난 누군지 모르겠어.
아, 프랭키, 아, 존나 웃겨, 씨발.
나 진짜 못 봤어. 어떤 놈이야?
십도 다 백 퍼센트 다 채운 거야.
삼백 퍼센트 채우고 십오 퍼센트 됐어. 십오 된 거야.
아, 존나 쓰레기다, 진짜, 씨발.
나한테 저주템 줬어, 저주템.
오,
오,
오, 오,
짝. 오, 짝.
쟤 왜 즐거워해?
그래서,
역시.
야, 저거 끌고 가. 뭐 하는 거야? 너는, 아, 진짜.
오, 바로 열림.
어, 레, 와, 좋겠다.
야, 이재구, 너 왜 저거 버리고 그냥 가냐? 저거 데려가, 데려다 주려니까? 그렇지.
좋았어. 잘하고 있어.
아, 뇌를 썼다가 안 썼다가 그냥 스위칭을 해, 그냥.
존나.
야, 씨발, 너무했다, 그거는.
말하고, 저, 씨.
<laughs> 진짜.
그거 너무했다. 뇌를 썼다, 안 썼다.
뇌를 썼다 안 썼다래.
와.
야, 씨발, 참 심한데?
아, 이 형 존나 양아치네. 몸빵 나 시키네, 씨발.
<laughs>
아.
야, 뭐, 뭐, 너냐?
더 가까워서.
피 존나 까지고 있는데 뭘 멀쩡한데야, 씨발.
나 지금 봤어, 미안해. 내가.
아, 아, 씨발.
아니, 그걸 굳이 좀비로 살려야 돼.
아, 씨발, 리저로 살려.
버프, 버프 안 들어가잖아, 버프. <laughs> 이 새끼.
존나 잘생겼.
뭐야, 좀비.
어.
아, 스트레스.
웨폰도 못 쳐, 저러면은.
아니거든?
아니겠네?
어, 루션이 좋은데.
<laughs> 씨.
어, 씨발, 나는 템, 템 다 맞춰 있는데.
내가 언제 그랬다고.
아니, 몇 명이 이제까지 여기 있는 거야.
어? 씨발, 찬성 안 해.
<laughs> 슈퍼.
윤기로 바로 셉시다. 개새끼가 공손하게 부탁했는데, 씨발.
뭐, 이 씹새끼야. 싫으면 받지 말든가.
씹새끼. 그 미안해, 너무 쌍욕 아니냐?
네가 먼저 개새끼라며, 이 개새끼야.
내가요?
네, 방금 녹화해서 틀어줘요. 백, 백 번 연속 반복해갖고 유튜브에 올릴 거야. 너, 너 이 새끼, 너 죽었어, 이 씹새끼. 막 팥죽송 알아? 팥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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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팥죽 이것처럼. 씨발. 개새끼, 개새끼, 개새끼. <laughs> 이렇게 반복해갖고.
내가 개새끼라 그랬다고? 아니야. 울지 마. 맥주 있어.
지금 방금 맥주 깠냐?
뭐 생생하잖아. 아하하, 아하, 아파. 아파, 아파. 너무너무 아파.
안 되겠다. 우리 기도형 외롭지 않게.
응?
예병하고 있네, 씨.
기도형 짠하자.
오, 쉣.
짠.
기도형 짠. 응.
짠.
<laughs> 씨발, 랜선, 랜선년이 아니야, 씨.
야, 이 새끼들아, 버프는 주고 가야지.
<laughs>
하루 전부 죽겠네, 진짜.
몰라, 지금. 얘네는 지금 그런 거 몰라.
나만 믿어.
아니, 나대지 말고 가만히 있어, 그러면.
잡아. Drunken sleep.
미친.
<laughs> 대신 일 분 동안 누워있긴 해야 돼. <laughs>
어이가 없다, 진짜.
<laughs>
응?
저 사람 이상해.
아니, 이분 이상해.
<laughs> 저 사람 이상해.
왜, 왜, 왜? 왜, 왜, 왜?
그만.
<laughs>
어?
자기 등에 자기, 우와.
아, 나 씨발 뭐해 죽노? 아.
어, 기다려봐.
아.
<laughs> 생축 줬는데 머리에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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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 뭐지?
법을 안 먹으니까 죽지.
아니야, 법사 먹는데 죽은 거예요.
나 용고 이십만 뜨는데, 막.
아, 야.
나 법사 뭐,
<laughs>
어, 나 뭐,
고기 방패.
고기 방패다.
붙어줘야 돼.
아, 존나 귀찮게 하네, 이 새끼 진짜.
아, 죽은 이유 알았네, 씨발.
뭔 개소리야, 미친 새끼. <laughs> 나 진짜 얘 짜증나, 진짜.
아싸, 난, 난 안 죽는다.
죽어보자.
<laughs>
아,
아, 혼났어.
쟤 뭐,
아, 토템, 씨.
쟤 뭐해? 쟤 지금 어, 설마 누워, 아, 진짜.
나 드렁큰 슬립. 왜?
개, 이거 어그로가 다시 바뀌어, 혀가.
몰랐어.
아, 진짜. 그, 막군, 머리.
헐, 뭐야, 이거.
<laughs> 뭐야, 너 이렇게 왜 그렇게 생겼냐.
<laughs>
아, 마우스, 마, 마우, 마우스로
야, 이 씨발 새끼야, 이거 캐시 쓴 거라니까. <laughs> 돈!
손으로, 손으로 밑에 가리면 이쁘게 생겼어.
가려놔야지.
응? 살려주세요!
아, 씨발. 내 리저드 네가 다 빨아먹잖아. 아, 진짜 짜증나네.
살려주세요!
어, 나도 죽었어.
어, 튕긴다, 씨발, 튕긴다.
잠깐만, 잠깐만, 살려줄게, 살려줄게.
기도 죽었네? 기도 살렸다.
응.
살려주세요!
아, 또 죽었어. 그만 죽으라고.
네. 아, 자리를, 자리가 조금 족같았어.
어, 잠이, 잠이 확 깨네.
<laughs>
졸고 있었는데.
나, 순간, 당구 치는 줄 알았어, 저 새끼가.
인정.
포켓볼.
어, 그지? 사구인 줄 알았어, 사구, 사구, 사구.
아이씨, 그래. 개새끼, 이거.
<laughs> 못 봐요.
뭔가, 씨발.
안 와.
기도 형이 생각보다 잘 들어온단 말이야. 원래 안 그러는데.
하하하하하. 목걸이를 바꿨지.
신이 있다고.
오, <laughs> 상태 이상 목걸이?
상태 이상 먹거리다, 진짜.
설마?
어, 상태 이상 목걸이.
<laughs>
그래.
<laughs>
내가 서른 둘.
서로 둘 아니야?
삼십일.
서른 하나에 기도가.
삼십일 일에, 야, 이구구.
<laughs>
<laughs>
아, 그래서 여섯 크로는 언제 오는 거야?
아이씨.
아니, 아까 온다 그랬다니까. 빨리 형아 빨리 물어봐, 빨리.
수레기랬지, 코레기랬어? 콧구멍 조절 안 해?
야, 흥분했잖니, 어.
뭐. 뭐, 뭐라고? <laughs> 그랬다고?
<laughs>
여자 온다 그래서? 야, 쓰레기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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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쿠와쿠해.
어, 어, 씨발, 너 박제. 응, 잘 가?
어, 그래도 매너 있게 깜빡이는 키고 들어가.
아니야, 나는, 난, 나는 법을 준수하는 사람이라고.
여기 칠십 킬로미터 도는데 이미 백 킬로미터 넘겼는데 법을 준수한다고.
<laughs> 속도 빼고.
또라이네. 어, 야, 뭐야, 플레이어 있는데, 여기?
오, 하는데?
뭐야?
오, 플레 잡아.
아니, 나 여태까지 못 봤는데, 이 시간이 될 때까지? 뭐.
진짜 저 새끼들 의지간이 병신 새끼라니까.
아니, 진짜로 못 봤는데, 너 깜짝 놀랐네.
어, 떴어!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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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뭐가 떠? 그거 뜬 거야, 지금?
떴어, 떴어.
이가 떴어, 이가 떴어.
어, 이제 마우스, 아, 이거. 아, 그래?
떴나 본데, 제 일화? 떴네, 일화 떴대. 와.
아, 경로.
<laughs>
이랍.
자기 건 터졌는데 일합이 얼마인지 <laughs> 궁금해서 물어봤대.
아, 터졌대?
아니.
그럼 나랑 바꾸자니까?
안 돼.
야, 누가 십오 장이나 바꿔주냐?
기도형 착해서 바꿔줄 수도 있어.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있네. 됐어.
와, 이거 처음 알았다.
빨리 와.
잠깐만, 잠깐만.
어, 어, 뭐.
리셋 시켰어, 내가. 괜찮지? <laughs> 괜찮지?
뭘 눌렀는데? 오천만 원을 써야 돼?
어, 써야 돼.
이게 핑크야.
제목.
오천만. 라식 비용으로 오천만 원.
라식 비용이래.
실제에서도 눈 수술했는데 게, 게임에서도 눈 수술을 해야 돼? 안 해?
오천만.
뭐야, 이거. 바닥, 바닥 들어와서 계속,
몰라, 우린 안 보여.
바닥 똥꾸 찔러.
<laughs> 저 너무, 너무 고급지잖아?
아, 형 역캐릭이잖아. 그런 말 하지 마. 역캐릭 같아. 그래, 역캐릭한테 똥꼬가 뭐냐.
너는 왜 굳이 역캐릭인 걸 강조해?
<laughs> 아, 씨발, 이 새끼 하나도 안 줬어.
거봐!
아,
아, 진짜 믿어봐. 구야, 형. 진짜로 믿어봐.
삼이라니까.
십삼이요.
삼.
와, 범형 미쳤다. 삼이 안 돼.
근데 왜 안 했어, 이 새끼야.
뒤형 나와, 엎드려.
아, 이거 왜 삼 왜 안 걸었어? 걸었어, 안 걸었어?
야, 밀놈이 따로 있지, 저놈을 믿냐?
난, 나는 범용이 하는 거 다 했는데.
꺼.
아, 정눈, 아.
근데 빗담 정눈.
너 계속 눈물 물려 했어, 그런 거야.
<laughs>
씨발, 기분 존나 나빠.
<laughs>
깜짝 놀라네, 씨. 대박.
아, 아, 스킬 잘못 썼다.
아, 너 뒤진다.
드렁크?
너 잘, 잘못 쓴 거 확실해?
너 누웠냐?
아, 잘못 썼지.
어, 누웠다.
야, 저 뭐야.
<laughs> 딱 보았어.
<laughs>
저 이거, 우, 우, 아이.
우부부 에부에.
발음하기 어려워요, 그거.
저거 다 해봐봐. 다 하면 내가 인정해준다. <laughs> 우부부에 부에 부에 엔냐 뚜.
존나 어려워요, 근데.
아우씨.
병신 같아.
존나 어려워.
우부부 에부에 부에 엔냐 투에 우에 우행 우병 우띠 우사수. 아, 씨발.
그렇게 읽으면 안 돼. 이렇게 읽어. 우부부에 부에 냐 뚜에 부에 우병 우띠 우따 이렇게 읽어야 돼요.
고양이. 래퍼인데? 래퍼인 줄.
이렇게.
오! 아.
오네.
<laughs> 뭐야, 쟤들.
와, 야, 채야, 너 마방아 일 위나 올렸어?
와, 나 일 올랐어.
대박이다.
<laughs> 너무 행복해.
왜?
왕.
미스틱 걸린 거 꼴보기 싫은데? 꺼져.
오, 미안, 미안, 쟤야.
아, 왜 이래. 하지 마.
개쓰레기네.
어, 스턴 너무 길다.
어, 뭐야? 왜 죽었지?
아, 야, 변막기가 뭘 줄 알았니, 이 개새끼야.
아, 오지 마! 오지 말라고!
<laughs>
아, 패신 척 하려 그랬는데. <laughs> 어딜 들어와, 꺼져, 이 새끼야, 꺼져.
아이, 씨벌탱, 같이 가자.
아, 아, 또 여기서 죽어.
<laughs>
아.
<laughs>
울고 있냐? 어딨어?
아, 죽었네. 죽이려고 했더니.
세종시?
그래, 우리 그, 무슨, 그,
세종시.
세종시?
티에이치가 몇 개야 도대체 지금.
세종시?
음, 세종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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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나 지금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아, 지금.
세종시. 아, 이거 혀 문제야, 혀.
목이 안 좋아? 무슨 소리야?
목이 아니라. 낄끼빠빠해, 이 조류야.
어?
와, 나 지금 순간 잘못 들었어, 조루라고. 와, 씨. 진짜, 너 진짜 쓰레기인 줄 알았어, 순간. 와.
와, 저.
와.
나도 그렇게 들었어, 근데.
어, 근데 맞을 수도 있긴 해.
그지, 그지. 너 나만 들은 게 아니지.
나, 나도 그렇게 들었어, 나도 그렇게.
거봐. 와, 임도혁.
그렇게
다들 그렇게 들었다면,
아, 말이 심하네.
말했을걸?
그렇게 말했을 거란 건 뭐야?
어.
<laughs> 놈이네요.
야, 여기?
그거 쓸 동안 때리지.
저기를, 절로 좀 꺼져줬으면 좋겠네.
그거 멀었어요.
그래?
<laughs>
거기서 반짝거려요.
꺼져, 이씨!
아니요, 클럽.
여기 지금 다 와 있는 건가?
어, 다 왔어.
눈에 배질 하나.
템지 쪼르르 오는 거 아니야?
아, 저거 누구야?
제 템, <laughs> 저 밑에 뭐야?
빨리 나부터 살려.
어, 어.
잠시만.
저기 지금 비오 없이 간 거야?
오, 오.
음.
야!
안 죽어, 안 죽어. 이제 죽었어. 바톤 터치.
저, 저.
<laughs> 뭐야?
이제 죽었어, 씨.
살았어, 살았어, 너 살았어.
그거 안 돼. 원래, 원래, 원래 잘 안 돼, 그거. 조심해야 돼.
조용히 이 새끼야.
<laughs> 씨발, 존나 웃겨. 원래 잘 안 된대.
블랙을 하네.
바이바이.
체리용사님.
디몰 또 살림.
엽. 수업 고름.
어, 오래 걸려.
수업 걸음은 왜 알려주는 거야?
하지 말라고.
수업 걸음은.
저 캐선창, 전, 전 캐릭터 선택창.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 그런 거
캐선창, 오케이. 캐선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캐선창
오케이, 오케이.
궁금해.
입력 완료. 오케이, 수신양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수신 입감, 입감.
수신이야.
일단 가척부터 외쳐.
궁금하다.
가척 만세 세 번 외쳐, 빨리.
씨발, 씨발.
외치기 하나 나셨어요.
<laughs> 씨발, 나, 나 오늘 먼저 나갈게. 나 창피해서 못하겠어.
안 돼, 가지 마. 가지 마. 아, 싫어. 내 외치기나 봐.
아, 씨발, 새끼야. 나, 나,
저도 부끄럽다.
나 일주일만 쉬었다 올게. 나 진짜 못하겠어.
안 돼, 가지 마. 아, 뭐야, 왜 서로 토스해.
빡빡이 왔다.
쟤야 왜 본줘?
돌, 돌 아닙니까?
아, 잠깐만. 나도, 지가
뭐. 아, 왜, 뭐. 아,
먼저 받았는데.
뭘 토는 게.
저도 해탈.
요거 머리 보니까 아저씨가 머리가 제일 테러던데. 대머리보다 더, 더 심하더라.
나 카리스마 안 돌릴 걸, 안 돌리려고 했는데, 삼십 일짜리로 하려고 했는데.
했으면 한번 돌려봐.
그럴까, 그냥?
근데 뭐래도 비싸.
그래, 씨발, 내 거 아닌데 뭐 어때? 돌려! 어? <laughs>
아저씨야? 아저씨야?
아저씨, 저 뭐야, 이거! 강남이냐.
눈이 왜 이렇게 초롱초롱하냐?
야, 아, 씨발.
제목이요? 제목 이뻐?
씨발, 너무하네.
이쁘다고 해줘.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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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도, 도성도 어때? 좋지?
아,
이쁘지? 어.
뭔데?
아, 아,
아, 나 배고파.
쟤는 후폭풍 생각을 안 하고 있어.
야, stop using, abusing my headset. 아, 너네 뭐해, 단체로.
왜?
아니, 단, 세 명이 단체로 이슈타한테 가더니 삼축이 탕탕탕 터져갖고 오는 거야.
이준들 다 갔어.
서버에서 제일 센 물검 됐어, 또. 어디가, 얘들아?
오.
얘들아. 아유, <laughs> 뭐야, 단체로 돌아오는 거 봐. 뭐 하는 거야.